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삼천팔백팔십 원에 자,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원래대로하면 삼천구백칠십오 원까지 올라가서 자, 사 점 팔팔 퍼센트로 올라갔다가 지금 윗꼬리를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이 종목 자체는 지금 약간 테스트 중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분명히 올라갔을 때의 수순들, 자, 매수 수급들, 자, 매수 수급들 이어진 이후에, 자, 매도세가 그 어디에서도 크게 잡힌 적이 없어요. 자, 세력들이 물량을 잠궈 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올라갈 종목 중에 하나인데, 대형 원전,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SMR. 자, 이쪽 사업에서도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크게 올라갈 종목인데, 현재 지금 단기 수익 실현 오천육백 원에서 이렇게 빠지면서 전체적인 시장까지 밀림 현상이 있으면서 현재 구간에서는 지지 테스트를 받고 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면 삼천오백 원 구간이 단기적으로 자, 과매도권에 또 도래합니다. 자, 앞으로 만약에 빠지게 되면 마이너스가 십 퍼센트까지는 열려 있는데, 자, 과연 이 저점을 줄지가 관건이에요. 왜냐면 대형 수주를 자, 수주를 앞두고 있는데 개인들이 요 구간에서 자기네들이 원래 세력들이 많이 매수를 해야 되는데 개인들이 꼬여버리면 얘네들이 어떻게 풀어나갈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 분명한 거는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 게, 자, 이게 세력선에 대한 매수세, 자, 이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이야기도 지금 제 소통방에서 상세하게 드리고 있지만, 자, 사실 우리 기술이 갖고 있는 장점은요, 지금 이 상반기에 매출이 사십오 퍼센트나 늘어나면서, 자, 영업이익은 적자지만 순이익이 백사십칠억 원이나 지금 늘어났잖아요. 자, 내년에는 매출을 천억 원대로 안정적인 이런 매출을 내면서, 자, 영업이익이 완전하게 흑자 전환이 되면서 더 큰 발전적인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우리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원전 해체까지. 그리고 보면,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이 독점 계약 있죠. 자, 이것도 SMR 원전. 그래서 독점 계약에 대해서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독점 계약을 한 기업이 없거든요. 자, 우리 기술이 유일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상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대형 원전이 두산 에너빌리티로 앞으로 천문학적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형 수주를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수급적인 거, 그죠? 차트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자, 우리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비법 매매를 알려드릴 겁니다. 자, 작년에 삼성전자가 반토막이 났어요. 자, 지수도 급락세가 났는데도 한 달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이어갔다는 이 비법 매매를 알려드릴 겁니다. 현재 코스피 사천이백 선을 돌파하고 나서 밀렸지만, 자, 이미 자, 시세를 백 퍼센트 이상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 자, 삼백 퍼센트까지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이 비법 매매는요, 자, 급등주 원래 초기 잡는 매매 비법이에요. 근데 이미 올라갔다 하더라도 시그널로 인해서 매수를 해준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제가 히든주도 두 가지, 자, 두 가지나 준비해 놨습니다. 하나는 이 품절주로 준비해 놨고요. 하나는 원전주입니다. 자, 우리 기술도 탄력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큰 탄력을 보일 수 있는 종목을 히든주로 갖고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히든주는 삼 일에서 자, 오 일 만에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자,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이어갈 수 있게 지금 만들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선별을 했기 때문에 이 두 종목 자, 꼭 보셔야 되고요. 여기 관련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또 문자로도 자, 매수 매도가 나가기 때문에 소통방 들어오시는 것들, 문자로 매수 매도 나가는 것들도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꼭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문자로도 여러분께 매수 매도가 무료로 나가고 있는데, 자, 소통방 전용 단기 매매로 제가 히든주를 드릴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휴림 로봇, 자, 삼천육백오십 원 부근 또는 이하 단기 바닥권, 자, 폭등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이다. 자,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드려서 자, 시월 십사일 날 오후 세 시, 자, 공일공 팔삼팔삼 육오삼삼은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드릴 때, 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 문자로도 발송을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 이 구간이 자, 시월 십사일 구간이고요. 자, 오후 세 시 구간입니다. 오후 세 시 구간은 요 구간으로서 제가 자, 삼천육백오십 원 부근 또는 이하, 자, 요 구간에서 보시게 되면 자, 이 구간 삼천육백이십오 원에 있을 때 제가 미리 자, 가격을 좀 몇 호가 위에서 자, 매수 매도를 드렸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종가까지 자, 그 가격권 부근에서 자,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특히 휴림 로봇에 제가 매수 매도를 드렸을 때가 자, 요 날입니다. 자, 시월 십사일 구간, 이때 종가가 삼천육백사십오 원으로 마감이 됐고요. 자, 이때는 윗꼬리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윗꼬리로 마감이 될 때 이미 고점을 넘어섰다. 자, 원래 저는 급등주 초기에 종목을 잡아드리는데, 자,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도 제가 매수 매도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자, 비법 매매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전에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나온 이후에 자, 매수 수급, 자, 그리고 확실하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가는 이 모습. 자, 그러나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윗꼬리가 나와주는 흐름이 있어요. 특히 이렇게 고점을 넘어가는데도 윗꼬리, 자, 그거는 급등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자, 이 비법 매매는 제가 뒤에 가서도 말씀드릴 거예요. 그 결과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세까지 나와서 자, 백 퍼센트의 자, 수익이 완성된다. 자, 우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올라가면서 시세가 자, 폭발을 하면서 이렇게 중간에 상한가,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면서 이 위에 추가적인 급등, 자, 이때 많이들 매도를 했고요. 그 이후에 제가 백 퍼센트까지 끌고 가보자. 자, 결국에는 이 칠천팔백삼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자, 수익성이 나온다. 자, 히든주는 보통 자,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이런 식으로 드리면 되겠고요. 자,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왜 제가 매수를 드렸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또 뒤에 가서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상단에 추가로 핵심 히든주 아니면 급등 가는 종목 있잖아요. 자, 이런 종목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 반드시 숫자 이 번 문자를 보내주셔서 확실하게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이전에 하락을 보였을 때 이 종목이 자, 하락세는 크지는 않지만 공매도가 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그래서 제가 지지 테스트를 받고 있다. 자, 우선적으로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얘네들이 공매도를 자, 이미 바닥권에 다다랐을 때 공매도를 십 퍼센트 이상 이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더욱더 누르겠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왜냐면 여기서 올리면 올릴 수도 있는데 자, 그렇다면 얘네들이 매수로 전환이 돼서 더 가파르게 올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얘네가 지지하는 흐름이 자, 단순하게 외인들이 이렇게 공매도를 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세력들도 가세를 했다. 왜냐면 이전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하고 나섰기 때문이거든요. 그 외에 지금 외국계도 자, 엄청나게 많이 매수해서 올라갔지만 결국에는 하락을 보이면서 이렇게 공매도까지 자, 어느 정도는 쳐놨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관건은 자, 지금 다시 한번 이 매수세가 외국계 기관으로 하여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과 자, 매수로 전환이 되면 어때요? 얘네들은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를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자, 이런 흐름들을 보여줄 것이다. 왜냐하면 십일월 말부터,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달에는 자, 대형 수주에 대한 원전이 두산 에너빌리티로부터 나올 것이고 내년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에는 자, 에스엠알로 대형 수주가 또 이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정말 큰 종목이 우리 기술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아무래도 매출 구조가 약하다 보니까 조금만 매출이 일으켜지면 자, 사실상 이 종목은 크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 자, 이 흐름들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이 월봉상에서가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현재 구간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어디에서 나왔냐면 자, 이천십팔 년도 오월 이일 날 삼천팔백구십오 원 있잖아요. 약 삼천구백 원 구간에서 우선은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줬고요. 추가로 밀리는 흐름에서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게 삼천오백 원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구간이 월봉상에서도 자, 일목균형에 대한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자, 얘네들이 만약에 눌리면 눌리면 크게 누를 수도 있고요. 크게 누른다면 이게 삼천오백 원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도 하락했을 때 삼 개월 전에 자, 이렇게 일목균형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올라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이 구간에서도 고점을 지금 찍어 놓고 나서 다시 한번 눌렸다가 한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구간도 지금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대형 수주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자, 우선 체코 원전에 대해서 이 기 있죠. 자, 이 기 이십삼조 원이고요. 그 다음에 예비 수주가 지금 미국에서부터 나왔는데 이게 사기입니다. 자, 사기에 최소 사십사조 원에 대한 자, 이 매출이 나올 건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공급 계약만 나와준다면 당연히 예비 수주를 했기 때문에 바로 수주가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연간 십사조 원의 원전에서에 대한 수주가 또 이루어질 거거든요. 자, 거기에 따라서는 우리 기술에 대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로 받는 자, 수주력이 꽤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자, 매수 매도에 대해서 계속 개미 털기 작업을 하는 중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단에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세력들에 대한 출처, 자, 그 다음에 출처 평균 가격을 알려드릴 거고요. 또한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자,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재료들 있잖아요. 자, 호재에 대한 이슈들, 일정들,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자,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소통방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제가 매수 매도로 백 퍼센트 무료라고 그랬죠. 그래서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가기 때문에 완벽한 타점을 잡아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비법 매매 또 아주 중요한 히든주까지 남겨진 상황에서 자, 현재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이유가 전혀 없다. 그래서 반드시 상단에 숫자 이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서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지난 히든주를 여러분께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테슬라 옵티머스 관련 테마주로 드렸는데 자, 지능형 로봇 납품이 임박되고 상반기 매출이 백사십 퍼센트 증가, 자, 천억 원대의 매출이 나오면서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이 됐다. 자, 여기에서 박스권, 이게 월봉인데 박스권에 갇힌 이 종목, 그래서 제가 지지하는 구간부터 해서 자, 지속적인 매수를 들여서 월봉이 돌파하는 흐름까지도 나와줬을 때도 초기에 이 모습에서는 마지막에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 종목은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그래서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지능형 로봇이지만 원전에서 고리 일 호기 해체, 그 다음에 이 에스케이의 인수설까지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이 월봉이 장대 양봉이 나와줬거든요. 이 장대 양봉에 대해서 퍼센트만 자, 백 퍼센트 이상짜리의 자, 수익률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아직까지 더 크게 올라갈 수는 있지만 제가 항상 급등주 초기, 자, 초기에 잡아낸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미 올라갔어도 제가 이 시그널로 인해서 여러분께 수익을 크게 드리고 있다. 자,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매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 수익 실현 물량 다시 한번 재진입, 재진입 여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이 종목은 다시 한번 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선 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아주 중요한 자, 지금 히든주를 또 말씀드릴 텐데, 자, 대주주 지분이 육십 퍼센트로 품절주입니다. 자, 내년부터 매출이 본격적으로 크게 나올 건데 영업이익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자, 주가는 바닥권인데 대폭등 가능 종목이에요. 자, 지금 지수가 코스피 사천이백 선을 돌파하고, 자, 지금 다시 한번 사천백 선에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지수를 막론하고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여러분들 관심 갖고 봐주셔야 되고요. 현재 유통주식수가 구백만 주인데 첫 이 장대 양봉에 대한 거래량이요, 천이백만 주나 발생이 됐어요. 자, 세력들이 지금 안달이 나 있습니다. 큰 손이 개입했고, 그 다음에 세력들이 시장에 대한 이 물량을 싹쓸이 예고를 하면서 초대형 폭등에 대한 임박이 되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실적 보세요. 실적. 자, 실적 보시게 되면 적자 규모를 기록했던 흔적 자체가 없는 종목인데, 자, 이것보다도 지금 역대 최고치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을 한다면 여러분들 주가도 바닥인데 안 잡을 이유가 전혀 없죠. 자, 이 종목 제가 공개해 드릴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요, 해외 공장, 자, 부산 등에서 이에스에스 내년 초에 자, 본격적인 양상을 들어가는데, 특히 빅테크의 기업을 납품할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전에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갔던 이 구간에, 자, 초입 구간이, 초입 구간이 또 한 번 이 구간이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이제 막 월봉을 돌파를 하고 있어요. 자, 위에 이 저항권 있잖아요. 자, 이 저항 구간에서 계속해서 개미 털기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요, 이전에 정배열 구간으로 올라가기 전에, 자, 우선 이때도 매수세를 보였는데 이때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대한 물량이 남아 있어서 그간의 매집을 계속해서 해왔던 종목으로서, 자, 이 종목이 지금 연말 갈수록 이렇게 크게 매수세를 보이려는 움직임, 자, 이거 지금 완전 초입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때, 자, 이 고점 있잖아요. 이 고점까지 올라가 버리면 최소 삼백 퍼센트가 넘어요. 삼백 퍼센트가 넘고, 자, 이 종목은 오백 퍼센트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역대 최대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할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반드시 지금 초기, 자, 초기 종목인데, 지금 지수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코스피 사천이백 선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지수랑 상관없이 급등이 가능하고요. 특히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산타 랠리까지 가능한 종목으로서 제가 뽑은 발굴된 이 종목을 여러분께 드릴 텐데, 자, 상단에 보시게 되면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소통방에 들어오셔야 완벽하게 제가 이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을 잡아드릴 거고, 자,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흔들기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고, 특별히 개미 털기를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품절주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을 타면 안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최대한 저가 구간, 저가 구간, 눌림목 구간에서 분명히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종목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할 수가 없고, 자, 선착순 백 분만 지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백 분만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백 분만 꼭 이 종목 선점에 나가셔서, 자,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최소 이 종목은 제일 먼저 이렇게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자, 선착순으로 마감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린 히든주는요, 특히 체코 원전, 미국 대형 원전과 그 다음에 SMR, 자, 핵심주로서 해당 분야의 이 독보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반도체 등의 SMR 이 확장에 따른 최대 수혜주로서 자, 상반기 매출만 백오십 퍼센트, 자, 영업이익은 무려 팔백 퍼센트나 증가를 하는데, 자, 주가는 이제 바닥권이에요. 이제 올라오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자, 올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에 대형 원전에 대해서 수주가 임박되는 고성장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우선은요, 이렇게 제가 체크해 놓았던 이 저항권 있죠. 자, 이 저항권만 오더라도 일 차 급등 시, 자, 현재 구간에서 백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전 고점 있죠. 자, 이전 고점까지 이렇게 수직 급등이 나왔을 때 이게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을 갖추고 있다. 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자, 이 역대급인 실적이에요. 역대급에 대한 실적과 대형 원전과 에스엠알이 수주가 들어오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 매출이 벌써 상반기에만 백오십 퍼센트, 영업이익이 팔백 퍼센트인 고마진의 종목이기 때문에, 자, 대형 성장 가치가 있다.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앞서서 이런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들 있죠. 자, 모두 다 급등이 났어요. 자, 급등이 났는데, 자, 이 종목은 꾹꾹 누르고 있다. 사실상 이 종목이 악재가 전혀 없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대주주가 지분을 모으는 흐름에서, 자, 이슈적인 흐름이 계속 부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말 가면 갈수록, 그 다음에 내년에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중에도 대형 수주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 종목으로서, 자, 바로 이 구간, 자, 윗꼬리가 나온 구간이 눌린 구간, 자, 계속해서 개미들, 개미 털기 작업을 하는 이 종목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숫자 이 번 공일공 팔삼팔삼에 육오삼삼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면서, 자, 매수 매도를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바로바로 드리는 히든주와 급등주, 테마주를 제 소통방에서 다루고 있고요. 여기 따라서 지금도, 자, 굉장히 급합니다. 연말이 가면 갈수록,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등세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을 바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상단에 숫자 이 번, 자, 공일공 팔삼팔삼에 육오삼삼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서, 자, 큰 수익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하반기 들어서서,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막바지에 어디에 낼까? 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미 주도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자, 신규로 지금 매수를 했을 때 수익성이 더 큰 종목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이거는 누구나 여러분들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항상 내년에, 내년에, 자, 우리가 바라봤을 때 일월 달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월 달부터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정말 큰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고요. 이 큰 수익을 발판으로 여러분들은 더 큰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는 게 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방법을 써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주봉 차트입니다. 여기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인데, 자, 저는요, 이 종목을 일월 달에 추천을 드렸어요. 자, 이게 일월 달 보시게 되면 가격이 자, 팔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자, 칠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됐어도 상관이 없다. 자, 이렇게 이전 고점을 넘어가기 전에 연말을 맞이했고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섰는데, 자, 칠월 달에 돼서, 자, 이 팔천오백 원이었던 종목이 삼만 원이 더 붙어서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으로 고점을 찍었어요. 자, 이때에 대한 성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검색식, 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검색식 관련해서 검색기로 찾아낸 종목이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제가 디엠아이 기법, 자, 디엠아이 기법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기법이 맞아 떨어지고 또한 업황까지 맞아 떨어지면은 여러분들은 자, 이 보유만 하고 있어도 큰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어떤 걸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자, 우리가 검색식을 활용했을 때, 자, 성과 검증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엔씨 에너지야말로 이렇게 삼백 퍼센트 넘게 자, 흐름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에이피알, 코나아이, 하이젠, 알엠엔 등 자, 종목들 보면은요, 자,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씩 종목들의 수익이 난 게 수두룩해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연말에, 내년 연말도 우리가 좀 시작해서 여러분께 매수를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요, 이 종목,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이게 일월 달입니다. 제가 일월 달에 검색식이 잡혔을 때가 요 구간이고요. 정확하게 이제 매수 시그널은 이 구간에서 나왔어요. 자, 이 구간이라고 하면, 자, 이게 올해, 자, 일월 십오일 날 잡혔던 구간이고, 자, 요 구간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는 크게, 자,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자, 우선 상승하는 과정에서 제가 제일로 많이 뽑는 게 업황입니다. 업황. 자, 지금도 주도 업종, 자, 조선주도 있고요. 원전주도 있고요. 자, 여기에 하반기에는 지금 로봇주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 자, 굉장히 중요하죠. 내년에는 에이아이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주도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화장품주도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뽑는 유망주, 핵심 유망주가 있는데, 자, 여기에 검색식에 맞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자, 매출에 대한, 매출에 대한 성장 가치가 가미가 되면은, 자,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극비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디엠아이 기법으로 이거를 찾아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락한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하락한 종목은 우리가 안 봐도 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상승하는 종목은 당장에 올라갈, 자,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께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비법 매매를 제가 왜 알려드리고 있느냐면, 이거는 제가 작년에, 자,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까지 이백사십만 원 가지고, 자, 삼천만 원, 자, 무려 삼천만 원을 제가 한 달 백 퍼센트 이상을 벌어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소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목돈을 만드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그죠? 목돈을 만드는 걸 희망하실 거고, 자, 천만 원 이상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리고 억대로 지금 자산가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내 자신이, 내 자산이 자, 불어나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자, 저는요, 작년에 시장이 올해보다 자, 올해보다 훨씬 좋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자, 이렇게 천이백 퍼센트가 넘는 흐름, 자, 백 퍼센트씩, 한 달 백 퍼센트씩의 수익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자, 이 검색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검색기를 활용을 하면은요, 여러분들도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한데, 자, 올해는 시장이 더 좋아요. 자, 분명히 최고점, 자, 삼천사백 선이 코스피가 넘어가면서 시장이 좋아졌기 때문에 한 달 이백 퍼센트 이상도 수익을 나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주는 제 계좌에서도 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이게 소액인데, 소액인데 언제 천만 원을 만드냐 이런 말씀을 해주셔요. 그렇지만 여러분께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자, 희망을 갖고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소액으로도 자, 우리가 천만 원대 이상을 만들면 자, 이게 억대로 가는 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우리가 오백만 원 이하로 매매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천만 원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많으신데 자, 억대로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듣거든요. 자, 그거는요, 여러분들이 인내심이 없다? 자, 그렇지 않아요. 아니면 주식을 못한다? 자, 그게 어떻게 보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올바르게 매매를 하는 방법. 자, 그야말로 우리는 자, 가는 업종, 가는 업종을 매매해야 되고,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자, 종목에 매수를 해야 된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자, 업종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자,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수급이 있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고요. 자, 이거 역시 항상 수급을 바탕으로 자, 업종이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액으로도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고요. 자, 천만 원 이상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억대 자산을 만들 수 있는 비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특히 여기 보시면 제 검색식으로 여기에 대한 성과 검증이, 자, 저기 보세요. 코스닥이 지금 오 퍼센트 상승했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였어요. 굉장히 시장이 자, 좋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여기 보세요. 자, 제가 상승 비율로 봤을 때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올라간다. 상승이 백이십구 개에, 자, 하락이 사십팔 개에, 자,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확률적으로 많을 수 있는, 자, 이런 흐름의 종목을 여러분들은 매매하셔야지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 검색식을 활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소중한 자, 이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디엠아이 기법, 자, 이 디엠아이 기법에 대해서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이렇게 매수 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자, 씨피 시스템 뭐 이천육백오십 원, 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목표 주가 오천 원 이상이다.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단순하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가지고 여러분께 자, 정확하게 매수 매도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처음 매수할 때는 자, 이렇게 놓치실 수도 있어요. 충분히 이렇게 안 가는 종목에서 수급이 먼저 일어나서 자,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골든크로스가 자, 이 디엠아이 기법에 걸려버리면 자, 이 종목 거래량 지금 발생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자, 됐었던 이 종목이 상향 돌파를 해버립니다. 자, 이때는 매수점이에요. 자, 이때 매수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라인, 그죠? 지지라인 이렇게 형성하는 이 그림에서는 단기적인 수급에 의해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대한 구간에서 자, 매도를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디엠아이 기법에서는 자, 우선은 저점, 자, 우리가 생각하는 저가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자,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추가로 자, 이렇게 양봉 흐름이 나왔을 때 제가 요때 매수를 또 냈거든요. 그리고 나서도 쭉쭉 지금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있지만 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발굴을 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자, 우리가 연초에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연초에 종목을 매수를 해버리면 자, 우리가 매수한 가격보다 낮은, 낮은 가격으로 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자, 고점, 자, 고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똑같이 사골 국물을 자, 우려내듯이 이렇게 똑같이 매수점을 다시 한번 내서 우리는 단기 수익성을 한 종목으로도 자, 수백 프로 이상 자, 이렇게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런 매매 비법으로 여러분께 수익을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 자, 맥점 구간을 정확히 아실 수가 있다. 자, 이거는 응용도 필요하겠지만 제가 초기에 자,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디엠아이, 자, 디엠아이 기법에 대해서 자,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또 여기에서 자, 매수했을 때 중간에 이렇게 자, 일목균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 매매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이렇게 급등할 수가 있다. 정말 한 끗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게 한 끗 차이냐? 자, 떨어지는 종목은 분명히 세력들이 이탈했던 종목인데 그걸 모르고 매수를 하셨을 경우고, 제가 말씀드렸던 경우는 자, 세력들이 이탈이 없을 때 당연히 추가로 자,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경우에서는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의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자, 공일공 팔삼팔사 육오삼삼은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께 간략하게 이런 수익성, 자, 지수가 나빠도 상관이 없고요. 지수가 좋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작년에도 악조건에서도 저는 수익을 한 달 백 퍼센트 이상 이어갔다는 것도 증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어때요? 정말 시장이 좋아지는데, 자, 내년에는 더 기대를 할 수가 있느냐? 자, 더 기대를 할 수가 있겠지만, 자, 우리가 흔들기, 항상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업종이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업종이 내년에 자, 기대를 하는 초에, 그러니까 연초에 올라가는 종목이 또 따로 있거든요. 자, 그런 종목을 선별하고 자, 지금도 매수 맥점 이미 올라갔던 종목에서도 자, 우리가 중간에 눌림목 구간이라든지 이렇게 저점 종목들이 나올 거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해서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는 절대 매매할 수가 없어요. 자, 이것도 제가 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반드시 혼자 하지 마시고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크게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숫자 이 번을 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